우산이 그냥 저 여기 가격표가 있네.
응?
표가 있어. 단체는 만 팔천 원이고, 그리고 저기 학생이 학생도 만 팔천 원, 어른은 이만 원.
응.
그리고 어린이는 공짜.
근데 여기 돌 필요가 뭐가 있어?
아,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서.
아니, 그러니까 여기도 그냥 이렇게 보고 가는 거야.
그럼 뭐 이천 원이면 들어가지 마.
응?
이천 원이면 들어가겠다고.
그렇지.
이만 원이면. 응. 이야. 그러고 살았구나. 힘들게 살았구나. 그지?
응.
흙더미에다가 뭐 벽 돌멩이에다가 해가지고 지었네. 어, 힘들게 살았어. 역시 우리나라가 좋긴 좋은가 봐.
그러니까 이게
돌 문화가 있잖아.
흙을 파고서,
얘네들은 어? 돌돌이 없던 없던.
어. 그러니까 아까 거기 들어가면 이것까지 여기까지 다 들어가는 건가 봐.
어. 아, 그렇구나. 다 연결이 됐나 봐.
응, 어, 어.
그지?